다음은 미래에셋 김기선 상무님이십니다. 다음은 레이크리스 한상준 대표님이십니다. 다음으로 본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오신 노웅래 의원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노웅래 의원입니다. 우리 4차 산업혁명과 콘텐츠 산업이 함께 교류할 수 있는 오늘 이 컨퍼런스 굉장히 의미 있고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4차 산업혁명 시대, 지금은 로봇과 AI, 5G를 기반으로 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 이 4차 산업혁명은 이제는 우리 사회의 모든 사회 전반적인 패러다임을 바꾸고 그리고 혁신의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5G를 세계 최초로 우리가 상용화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술 강국 코리아, IT 강국 코리아의 면모를 세계에 확실하게 보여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한민국이 가진 4차 산업혁명의 이 첨단 기술과 우리가 말하는 K-팝, K-팝 드라마, K-드라마, 그리고 K-뷰티, 그리고 K-푸드를 포함한 우리 K 콘텐츠를 융합을 해서 우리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서비스, 그리고 새로운 가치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한 지금 시대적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가 5G를 세계 최초로 상용화했지만 아직까지는 이 5G와 관련한 콘텐츠 그리고 이와 관련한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는 데는 아직도 초보 단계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이 자리는 굉장히 뜻있고 의미 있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자유한국당의 김선동 의원도 같이 오셨는데요. 우리 국회에서 정책적으로 그리고 입법적으로 노력을 해서 뒷받침을 확실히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중요한 자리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축하드리고 저희들이 열심히 뒷받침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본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오신 김선동 의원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인더스트리 4.0 그리고 뉴 모멘텀을 창조하는 이런 대회에 함께 여러분과 함께한 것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KOK 재단의 황동섭 대표님께도 그간의 노고에 대해서 감사와 존경의 뜻을 표하는 바입니다.
지금 시대가 이제 융합과 복합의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 IT 분야와 그다음에 문화 콘텐츠 그리고 금융을 결합해서 큰 모멘텀을 만들고자 하는 KOK 재단의 시도에 진심으로 마음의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들 요새 이메일 다 쓰시죠? 그 이메일을 쓰면서 과거에는 이걸 유료로 하지 않으면은 이것은 모럴 해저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메일을 공짜로 쓰는 것을 우리 공직사회 공무원들이 반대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지연됐던 그런 시절이 있는데 지금 우리 대한민국 정부에서 암호화폐나 블록체인 기반 기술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규제를 지금 앞세우고 있는데 규제보다는 이것을 진흥하고 육성하는 그런 쪽으로 정책 전환을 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인더스트리 4.0이나 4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우리가 잘할 수 있고 앞서 나갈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이 앞서 나가는 그런 장을 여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보니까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그리고 일본, 태국, 베트남 그리고 카자흐스탄 미래를 선도하고 앞서가는 그 분야에 융복합의 분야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여러분 모두의 성공과 여러분들 모두의 건승 그리고 여러분들의 선구자적인 역할에 큰 기대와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혁신 성장을 이끌 주력 산업의 하나로 정부가 콘텐츠 산업을 키우기로 했습니다. 2022년까지 1조 원 이상의 정책금융을 지원하는 등 3대 혁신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아이디어만 있어도 기업들이 얼마든지 커나갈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뒷받침하겠다는 게 정부가 발표한 콘텐츠 산업 혁신 전략의 핵심입니다.
제작 초기 또 소외 장르에 집중 투자하여 실적이 없어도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실패하더라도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이 온라인은 결국은 중소벤처업계의 블루오션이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가 확실하게 지원을 해드려야 되겠구나.
그럼 박영선 장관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최근에 뭐 화두가 지금 서서히 되고 있는데 프로토콜 경제, 프로콜리 먹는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를 말입니다, 박 장관님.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은 뭐 공생 이런 거 어때요?
좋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플랫폼 경제가 이런 장점도 있지만 한꺼번에 뭔가를 원샷에 해결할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플랫폼 경제에 실질적으로 기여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이득이 골고루 돌아가지 않는 거죠. 예를 들어서 배민과 같은 문제요.
네.
이게 이자만 잘 나갑니다.
소위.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프로토콜 경제로 한번 공존을 시켜보자 이것인데, 프로토콜 경제는 블록체인 기술이 기반이 되는 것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게 누구나 다 장부의 원장을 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장부의 원장을 들고 뭐가 얼마나 팔렸는지, 그다음에 뭐 누가 뭘 어떻게 가져갔는지 서로 다 공평하게 볼 수 있고 공정하게 그 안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니까 거기에 따라서 프로토콜, 서로 규약을 정해서 그 규약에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제 이런 어떤 약속을 하는 경제, 이것을
지금은 그렇게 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대부분이 그렇게 안 하고 있고요. 현재 이것을 하고 있는 스타트업들이 있습니다. 시도를 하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이익을 나눌 때, 그럼 이익을 어떤 것을 뭘 어떤 기준으로 나누냐. 여기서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코인 발행이 정부로부터 허가를 받게 되면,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중앙은행을 갖고 있는 대부분의 나라들이 반대를 해왔는데 이것이 물꼬가 터졌습니다.
아, 네.
어저께 그저께 미국의 SEC, 그러니까 증권거래위원회가 우버, 예를 들어서 우버와 같은 기술 플랫폼 경제에서 노동을 하는 노동자들에게 현금이 아닌 지분으로 보상을 해주는 것, 1년에 15%까지 이것을 허용했습니다.
정부의 역할밖에 없을 것 같아요. 민간에서 자율적으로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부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네.
좋은 질문 하셨네요. 예.
정부는 이런 어떤 프로토콜 경제를 추구하는 스타트업들을 지원하고, 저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규제를 완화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전에 기사 보니까 왜 어디 강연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구글한테 왜 30%를 줘야 되느냐.
그렇죠. 30%. 네.
그게 어떤